그 후 우리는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가 새 땅에 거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부르심을 이루는 것에 긴박함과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이 우리의 신성한 사역을 수행할 기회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에서 밝히듯이 나팔 소리가 나고 우리가 이곳에서 공중으로 주님을 만나러 올라간 후에는 이 땅에서의 사역과 섬김의 기회는 끝이 날 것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기회가 있을 때 목적과 부르심을 성취하는 일에 부지런하고 신실한 것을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생각하십시오. 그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당신의 영적 임무를 우선시 하십시오. 당신의 오늘의 행동이 영원한 의미와 보상을 가지고 있음을